영상 시청 전에 가끔 화면이 흐리다는 분들이 계셔서 화질 설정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화면 아래쪽 부분에 설정 버튼 누르신 후에 이쪽 화질로 들어가시면 화질이 쭉 나오는데 맨 위에 1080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샛별난원입니다. 오늘도 종자성 좋은 품종들로 총 10개채 준비했습니다. 전체 소개 먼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한 번씩 전체 소개 쭉 보여드리고 1번부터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한번 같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호피반 운무령 한 촉입니다. 키는 14cm에 넓이 0.7cm, 금액은 40만원 나왔습니다. 짧고 두터운 널찍한 환엽성 잎장에 깔끔하게 올곧은 입엽성을 보여주는 품종입니다. 중배불은 배불뚝이로 좋은 종자성을 갖고 안개처럼 고르고 짙은 스타일로 발색되는 좋은 종자목, 현재 뿌리도 건강하니 종자목으로 배양 한번 해보세요. 2번 명품 산반 미금 상작 두 촉입니다. 키는 14cm에 넓이 1cm, 금액은 25만원 나왔습니다. 진청 무광에 힘있는 까딱지로 입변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품종입니다. 현재 무늬와 색감, 엽성 빠짐없이 우수한 종자로 깊고 선명한 무늬의 경계가 아주 확실하고 산반 중에서도 으뜸으로 속하는 품종, 종자목으로 배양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물러지거나 상한 곳 없이 현재 새 뿌리들 잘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3번 원판 산반화 천상 두 촉입니다. 키는 17cm에 넓이 0.7cm, 금액은 13만원 나왔습니다. 현재 복륜무늬에서 녹호로 발전된 기대품으로 무늬와 색 대비의 조합이 좋은 품종입니다. 무늬 짙게 세력받아 잘 발전 중인 상태, 화예까지도 만족도 높은 품종, 종자목으로 배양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촉마다 가닥수 잘 달려있고 자리잡고 있는 상태네요. 4번 중투 두 촉입니다. 키는 8cm에 넓이 0.7cm, 금액은 25만원 나왔습니다. 깔끔하고 힘있는 입변 스타일에 자리잡은 초세로 잎 전반으로 강한 빗살무늬 잘 발현 중인 종자입니다. 진한 서반의 산반무늬가 아주 특색 있는 품종, 종자목 하시면서 예쁜 신화 한번 올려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물러지거나 상한 부분은 없고 현재 앞쪽으로 신화눈 달려있는 상태네요. 5번 명품 산반녹호 한 촉입니다. 키는 12cm에 넓이 0.8cm, 금액은 40만원 나왔습니다. 이쪽 부분이 뒷모습인데 무늬 때문에 이쪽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종자는 고가에 거래되었던 명품 종자로 대나무를 연상시키는 단단한 후육에 중배불은 배불뚝이로 널찍한 잎마다 화려하고 특이한 무늬의 예를 보여주며 종자 자체는 아주 고가품이지만 뿌리 상태 감안해서 가성비로 저렴하게 분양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에 긴 두 가닥 달려있는 모습으로 뿌리 개수는 좀 아쉽지만 통통한 뿌리로 현재 작게나마 신화 눈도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6번 입변 중투 두 촉입니다. 키는 11cm에 넓이 0.7cm, 금액은 20만원 나왔습니다. 극황색의 바탕과 녹대비가 아주 우수하고 기부에서부터 올라오는 선명한 호 무늬와 큰 갓을 쓰고 내려가며 교차하는 형태가 좋은 밸런스를 잘 보여주는 품종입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짧은 뿌리까지 5가닥 정도로 배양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보이네요. 7번 산반중투 한 촉입니다. 키는 7cm에 넓이 0.7cm, 금액은 18만원 나왔습니다. 힘있는 입변에 깔끔한 중입엽성으로 자리잡은 초세와 전반으로 섬세한 빗살무늬 기부에서부터 잎끝으로 발현 중인 종자입니다. 진한 감중투의 산반무늬가 아주 특색있는 품종, 아담한 사이즈 좋아하시면 종자목으로 배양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에 4가닥 달려있는 상태로 벌브 튼실하게 여물어서 다음 신화 예쁘게 한번 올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번 입변복륜 한 촉입니다. 키는 14cm에 넓이 0.7cm, 금액은 13만원 나왔습니다. 입엽성의 강건한 자태를 가진 종자로 입에 보이는 짙은 사복륜이 기부에서부터 선단으로 발현된 품종입니다. 흐트러짐 없는 초세와 깔끔한 무늬가 다음 신화 기대치 높은 종자목 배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살짝 아쉬운 모습으로 짧은 뿌리가 몇 개 보이고 있어서 뿌리에 그나마 자신 있는 분이 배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번 단엽 수정중투 3촉입니다. 키는 7cm에 넓이 0.7cm, 금액은 18만원 나왔습니다. 작고 아담한 앙증맞은 사이즈로 무늬와 색감 엽성까지 아담한 그릇에 꼼꼼하게 모두 담긴 고급 종자입니다. 단엽에 맑고 고운 수정무늬를 보이며 중투까지도 잘 표현 중인 종자목 배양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4가닥으로 개수가 조금 아쉽지만 배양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 앞쪽으로 새 뿌리 내릴 것 같아 보이네요. 10번 황화소심 황금소 새촉입니다. 키는 15cm에 넓이 0.8cm, 금액은 11만원 나왔습니다. 중대륜의 화형으로 진한 황색 색감이 잘 발현되는 우수한 황화의 소심입니다. 살판까지 황금빛으로 감싸는 단정한 느낌의 종자 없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시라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특별하게 크게 상한 곳은 없고 현재 신앙 잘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오늘 준비한 종자목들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